뮤젠 브랜드의 와일드미니 2.0. 조준. 케이스 안에는 이렇게 외부 충격을 흡수하는 충격 완화제가 들어가 있고, 가로 넓이 60.8mm, 세로 높이 77.9mm, 그리고 폭이 35.7mm입니다. 왜 이 스피커를 샀냐? 솔직히 디자인 하나 보고 선택을 했습니다. 그런데 음질을 듣고 나서 정말 너무 반해버렸습니다. 굉장히 작아서 무게도 되게 가벼울 줄 알았는데 꽤 묵직한 편입니다. 수치상으로는 정확한 중량은 252g입니다. 여기 보면 이렇게 스트랩 홀을 걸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. 디자인은 일단 군용 무전기 느낌의 밀리터리 감성이에요. 그 등유통 느낌도 나기도 합니다. 이제 가장 중요한 음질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이런 잔잔한 음악도
I scrolled down your Insta page, saw a picture that I didn't wanna see. You had his hand around your waist and a smile on your face, like the way you look at me.
You were burning like a summer in my heart till you found another northern star, following a lover right out of my ocean.
I wonder who hurt you. I wonder who made you so, so mad.
손바닥만한 사이즈. 그런데 이 작은 크기에서 나오는 음량은 보통이 아니다. 이 밀리터리 컨셉의 남자 캠퍼들이 진짜 환장할 만합니다. 요건 폴리탱크 등유통과 이번에 기름 넣는 게 너무 힘들어서 자동급유기를 샀습니다. 고신 브랜드의 EP504F라는 제품이고 바로 호환이 돼서 이렇게 이미 그냥 제가 설치를 해놨습니다. 그냥 이 급유기를 이 폴리탱크 등유통에 그냥 계속 껴놓으면 돼요. 굳이 뺐다 꼈다 할 필요도 없이 간편한 제품입니다.
보통 이 고신 급유기에 그 미주오 등유통 많이 쓰는데, 미주오 등유통 같은 경우에는 요 중간에 연결해주는 단자를 또 하나 연결을 해줘야 돼요. 근데 이 고신 급유기는 이게 사이즈가 50mm인데 이 폴리탱크 등유통이 50mm로 같은 사이즈라서 이 고신 급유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꼭 이 폴리탱크 등유통을 사용해 주시는 게 호환에 좋습니다. A2 사이즈 4개 들어갑니다. 빼면 되겠다. 기대가 되는데 어떻게 들어가는지. 여기 자동 센서가 있어가지고 기름이 자동으로 꽉 차면은 자동으로 멈춰. 그래서 난 아무것도 할 게 없어. 버튼만 누르면 돼. 이게 신일 팬히터 등유통인데 여기 고리가 딱 걸리게 이렇게 만들어졌어. 오! 오! 들어가고 있는 거야?
응. 양이 많아서 그런 거. 꽉 찼잖아.
꽉 찬 거지?
어. <clears throat>
오. 그럼 들어갈 때까지는 아무것도 안 해도 돼.
알아서 멈춰?
알아서 멈춰.
어.
어? 멈췄어? 벌써 다 들어갔다고? 벌써 다 들어갈 리가 없는데? 오, 다 들어왔어.
진짜? 엄청 빨라.
엄청 빠른데? 속도에 감동했다 진짜. 부앤오프IGT 테이블입니다. 오늘 처음 개시하는 이 부앤오프 IGT의 가장 큰 장점은 요 패킹 사이즈입니다. 반으로 접히는 폴딩 IGT. 무게는 7.9kg. 일단 여는 것부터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양옆에 지퍼 라인이 두 개가 있어서 이렇게 잡고 한 번에 열 수 있게끔. 그리고 이렇게 열었을 때 이쪽에 테이블 커넥터 두 개, 이렇게 one unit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따로 이렇게 겹겹이로 그냥 이렇게 피면 딱 요 정도 사이즈가 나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펴주면 끝. 짠.
보통 카키 많이 쓰는 카고 컨테이너 카키 컬러는 약간 국방색 카키 컬러인데, 요 부앤오프IGT 카키 컬러는 약간 미군 느낌이에요. 미군. 그래서 완전 국방 카키보다는 약간 그레이를 한 방울 떨어뜨린 느낌? 4.5 유닛 사이즈인데, 그리고 이 하프 유닛 같은 경우에 안 쓸 때는 이런 식으로 사이드에 걸어줄 수가 있습니다. 1단계 높이는 이런 flat chair나 혹은 그 BBQ chair 그 의자 정도에 맞는 높이 정도인 것 같고, 2단계가 오히려 이 flat chair에 맞는 높이인 것 같아요. 딱 밥 먹을 때 딱 안정감 있는 높이가 딱 이 정도인 것 같고, 아까 1단계는 조금 낮은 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3단계. 이제 3단계는 이 flat chair에는 이제 약간 조금 높고 relax chair 같은 의자에 딱 적당한 높이인 것 같습니다. 완전 잘 산 듯.